두 번째 고향 맛집이 있는 이곳은 목포시 금동입니다.
자, 두 번째 고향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들어왔는데요. 심상치가 않아요. <laughs> 메뉴를 보니까 떡갈비야, 떡갈비. 제가 떡갈비 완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애호박찌개가 유명한가 봐요. 애호박찌개는 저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이게 호박찌개인가 봐요. 이따 사장님 오시면 물어볼까 봐요.
전라도에서는 많이 드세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laughs> 처음 들어봐가지고. 굉장히 맛이 궁금한데요. 사장님한테 여쭤볼게요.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또 여쭤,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요.
네네네.
사장님, 제가 들어와 보니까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예, 예. 네.
굉장히 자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식에, 사장님이.
예. 애호박찌개는 대한민국 제일 맛있는 집입니다.
아! 진짜요?
예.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는 집이랍니다.
예.
근데 애호박찌개는 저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네네. 이, 이 음식은 전라도에 특화된 음식이에요.
뭔가요? 응. 네.
왜 그러냐면 옛날에 그 식구도 많고 먹을 게 부족할 때 한여름에 애호박찌개, 애호박이 나올 때 조그만 돼지고기로 여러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에요.
음, 음, 음. 아, 어, 어.
부모님들이 해주던 음식이에요, 이게.
고향의 맛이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육수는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거고요. 저희가 직접 개발한 다대기 해가지고 각종 야채 해서 채수물을 뽑아서 만들어 놓은 육수입니다. 기본 베이스로 들어가는 육수입니다.
국물의 맛을 좌우하는 육수부터 그 정성이 남다릅니다.
저희 집에 애호박찌개에 쓰는 고기는 삼겹살입니다.
신선한 돼지고기를 팔팔 끓는 육수에 넣고 함께 끓이면 더욱 깊은 맛이 우러납니다.
전지나 이런 것이 훨씬 싼데도 그걸 쓰면 그 고기에 담백한 맛이 안 나와요. 구이감하고는 또 틀립니다. 애호박으로 끓이는 고기는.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했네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썬 애호박을 두 손 가득 아낌없이 넣어주는데요.
하나씩 더 들어간다 봐야죠. 애호박이.
칼칼한 맛을 내기 위해 고춧가루도 듬뿍 넣고 한 번 더 끓여내면 어린 시절 밥 한 그릇 싹싹 비우게 만든 추억이 담긴 애호박찌개 완성입니다.
원래 이거 저희 어머님이 해주시던 거 어머니한테 여쭤보고 해가지고 저희들이 저희들 네 맛으로 만들었죠.
왔어요. 아, 이거구나. 우와, 맛있겠다. 어, 침고요. <laughs> 침고요. 떡갈비도. 우와.
돼지 떡갈비입니다.
오.
어머, 돼지고기 냄새가 안 나요.
나면 안 느껴요.
아, 이게 무슨 비법이 있나 보죠?
원래 암태지시면 냄새가 안 납니다.
아, 그래요? 헉, 되게 신기하다.
고향 맛집의 또 다른 별미, 떡갈비입니다.
고소한 냄새가 난다고요? 고소한 냄새가? 일단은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다는 애호박찌개. 어, 진짜 호박, 호박이, 호박이랑 고기가 잔뜩 들어있어요. 음. 왜 사장님이 고향의 맛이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저 어렸을 때 할머니네 집 가면, 시골에 할머니네 집 가면 이만한 솥단지에다가 막 이것저것 막 넣고 고기 넣고 막 끓여주던 찌개가 있거든요. 약간 그 맛이에요. 이게 맛이, 맛이 막 이렇게 특별하고 막 이렇게 화려하고 이게 아니고 그냥 딱 옛날에 끓여주시던 우리 할머니가 끓여주시던 그 맛. 어. 밥을 좀 말아볼게요. 음! 맛있겠죠? 가족들끼리 이렇게 띵 둘러 앉아가지고 이 애호박찌개 이렇게 하나 놓고 같이 이렇게 밥 말아가지고 이렇게 호호 불어가면서 먹는 그러한 풍경들이 좀 그립긴 해요, 요즘에. 딱 집밥 먹는 느낌. 음, 왠지 위로받는 느낌이야. 이 애호박찌개로. 이거 사장님이 삼 년 묵은 묵은지라 그랬거든요. 얹어서. 원래 전라도는 모든 김치가 다 이 맛인가요? 서울에선 절대 맛볼 수 없는 맛이라니까요, 진짜로. 묵은지가 달라요. 와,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 맛. 이게 바로 고향 맛집의 매력이 아닐까요?
비주얼만 봐도 너무 맛있겠다. 원래 떡갈비 이렇게 크게 잡고 베어 물어야 되는 거 <laughs> 아시죠? 와, 대박. 음! 되게 부드러워요. 원래 제가 아는 떡갈비는 식감이 이게 빡빡한 느낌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녹아요. 되게 부드러워. 완전 부드러워요. 떡갈비를 얹어서.
아유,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야, 지금. <laughs> 너무 맛있어요.
매콤한 애호박찌개 한 숟가락, 그리고 부드러운 떡갈비 한 점. 특별하진 않지만 먹는 순간 향수를 자극하는 정겨운 고향 밥상입니다.
식도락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목포에 오셔가지고 저와 같이 이 행복한 기분 많이 느끼고 가셨으면 합니다. 오늘 고향 맛집 너무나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다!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삼월. 저마다 꿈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기 시작한 이 순간. 지치지 않도록 마음을 든든하게 채워줄 고향 맛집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